오늘은 hopping tour를 하러 왔습니다. hopping tour란 배를 타고 나가서 저는 배를 타고 나가서 원래 낚시도 했는데 요즘 낚시는 못한다 하고요. 보라카이는 스노클링하고 섬들 돌아다니고 뭐 옵션에 따라서 해산물 뭐 이런 바베큐도 먹고 오는데 오늘은 풀옵션으로 해산물 바베큐까지 포함해서 주문을 했습니다. 배 타러 나가기 전에 여기서 일단 명단을 쓰고 declare 하고 간다고 합니다. 예전에 이런 오렌지 보드가 없었는데 Station 3에 생겨서 이제 요거 이제 여기로 걸어가서 배를 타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날씨가 좀 좋진 않은데 다행히 비가 아직은 오지 않고 있고 해서 재밌게 놀고 올 수 있을 것 같고 좀 일기예보는 좋지 않았는데 저쪽은 또 맑아지고 있네요. 비가 안 오고 재밌게 다녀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hopping tour 하면서 또 좋은 영상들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배 타고 Station 3에서 hopping하러 나가는 길입니다. 여기는 Station 2, Station 3. 날씨가 안 좋았는데 그래도 하늘에 구멍이 뚫리면서 맑아지고 있습니다.
야, 오늘 뭐 할만하겠는데?
자, 여러분, 푸카비치에 도착했습니다. 첫 번째 포인트 푸카비치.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Thank you, thank you. 자, 푸카비치에 왔습니다. 네, 제가 보라카이 엄청 많이 와봤지만 이 푸카비치는 올 기회가 별로 없었는데 처음 와봤네요. 네, 생각보다 사람이 굉장히 많고 오면서 꾸야하고 얘기했는데 2월 10일부터 필리핀 관광객들, local 관광객들이 보라카이에 올 수 있게 풀리면서 2월 초반에도 손님이 이렇게 없었대요. 근데 2월 10일부터 2022년도 갑자기 손님이 이렇게 많아졌다고 합니다. Station 1, 2, 3도 한 4, 5시 되니까는 사람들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좋습니다. 외국 관광객님들도 아마 곧 오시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. 자, 이제 hopping을 해서 놀다가 밥 먹으러 왔는데요. 저 반대편은 보라카이고 오늘은 제가 처음 와보는 까티클란 쪽에 약간 native한 데로 왔습니다. 오늘 저희를 태워서 재밌게 여행을 해주고 있는 배고요. 네, 선장님이고 저 앞에 보이는 데는 매직 아일랜드, 그리고 그 옆에 보면 이제 크리스탈 코브라는 곳이 있고 또 저 배 뒤로 보이는 섬이 악어처럼 생긴 섬이 뒤에 있거든요. 저기가 크로코다일 아일랜드고 여기는 제가 처음 와보는, 보통 한국 분들이 하시는 데를 많이 갔는데 오늘은 약간 native하게 처음으로 와보는 그 식당입니다. 해물로 준비를 해달라고 부탁했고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입구고요. 뭐 쉐이크도 팔고 아저씨들 쉬는 데랑 오면 여기서 이제 세면대에서 하고, 여기는 아마 그건데 여기 그 욕조잖아. 여기 들어가서 욕조하게 해주는 데인데 그런 게 있네요.
우와,
요즘 필리핀에 이렇게 큰 욕조에 가마솥처럼 해서 들어가더라고요. 네.
사람을 요리하는 것처럼.
여기 들어가서 이제 식사하면 된다고. Entrance.
다 들어와야지.
네, 여기가 이제 식당입니다. 완전 local식인데 깔끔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예. 네, 현지인식 뷔페 타입이네요. 네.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local식으로 해서 식사가 나오는데, 가격이 현지인 local 막 배 같이 다른 사람들 같이 타면은 600페소, 오늘 600까지 해준다 했고, 배를 저희 가족만 타고 왔을 때 이런 식으로 먹으면 800. 근데 여기다가 해산물 저희는 따로 요청을 했거든요. 그래서 해산물 게하고 새우 이런 거 다 하니까 1000페소 정도 이렇게 흥정을 해서 오늘 했습니다. 네. 또 오시면 근데 그때마다 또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. 지금은 보라카이가 관광객들이 별로 없을 때여가지고 가격이 좀 낮을 수도 있고 나중에 더 올릴 수도 있고 흥정을 잘 하시면은 뭐 더 싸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, 제가 보라카이 오랫동안 와봤는데 이 정도 가격이면은 식사 포함으로 하면 되게 괜찮은 가격입니다. 예. 네, 200페소를 추가해서 새우 요리를 시켰더니
그거 그만 두드리고 바꿔와.
얘들아, 너무 시끄럽다.
해물 요리 이렇게 푸짐하게 주셨습니다.
시끄러워, 나나.